안녕하십니까. 유리 할아버지입니다. 지난번 할아버지의 마임극장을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못 보신 분은 그걸 먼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에는 유리와 함께 마임으로 새를 표현하면서 재밌게 놀았는데 유리의 반응도 좋았지만 여러분들의 반응이 너무 뜨거워서 아, 그러면 같이 마임을 한번 배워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깜찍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마임 레슨 영상입니다. 함께 배워보시죠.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목이 긴 새입니다. 팔꿈치가 귀보다 위에 있어야 목이 긴 새처럼 보이겠죠? 시선을 바꿀 때는 빠르게 스냅을 줘서 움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관절입니다. 마치 이렇게 스탠드 등과 같이 말이죠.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관절 쓰는 법을 배우는 거죠. 팔을 사용할 때는 늘 손목부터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올라갈 때 손목부터, 또 내려갈 때 역시 손목부터 내려갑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도 해보고, 네, 두 손을, 두 팔을 다 같이 움직여도 역시 손목부터 엇갈려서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젠 모든 방향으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더라도 손목부터 움직인다. 예, <laughs> 지휘자인가요? 예, 그렇죠. 지휘자가 지휘를 할 때도 역시 손목부터 움직입니다. 예.
컵을 잡는 표현도, 포옹을 할 때도 무술의 기본 원리이기도 하지요.
우리 춤을 보면 손목 웨이브가 무엇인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살수갑사 머루다래는 얼크러 살크러졌는데 나는
우리는 그것을 굴신이라고 부르죠.
어찌느냐. 어랑어랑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
자, 이번엔 물고기입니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 지금 배운 손목 웨이브를 활용하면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이 지느러미 역할을 하기도 하지요. 이렇게 새 두 마리를 만들면 인형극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날아가는 새의 날갯짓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유리 옆에 나타났던 바로 그 새입니다. 자, 이게 뭘까요? 손가락 웨이브입니다. 손가락에도 관절이 있습니다. 손가락 관절을 잘 활용하면 이렇게 물결치듯한 움직임을 할 수가 있어요. 먼저 세 번째 마디를 꺾어야 합니다. 이렇게 이것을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기운이 있다는 거죠. 이것은 없다입니다. 예, 있다가 없다가, 기운을 줬다가 풀었다가, 세 번째 마디를 이렇게 있다 없다를 반복하는 거죠.
좀 자세히 보도록 하죠. 네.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하는데, 좀 더 쉽게 이해하시려면 이렇게 감았다가 편다 라고 생각하고 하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반복 연습이 필요합니다. 네, 반복하면 어느 날 됩니다. <laughs> 아, 이분은 물속에 빠지신 모양이군요. 저런 저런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번에는 아까 배운 손목 웨이브를 활용해서 날갯짓을 해보도록 합니다. 이렇게 X자로 손목을 교차시킨 뒤에 내려올 때에 손목이 먼저 내려오는 것을 보실 수 있죠. 물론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니까 반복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손목을 위아래로 움직이실 때 아, 스냅을 주면서 리드미컬하게 움직일 필요는 있겠죠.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여기에 손가락 웨이브를 얹어서 해볼까요? 좀 더 생명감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자, 여기서 마무리 팁을 하나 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의 표정이 이 새를 살아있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유리의 눈을 사로잡은 것은 바로 할아버지의 마음이죠. 마임은 마음의 움직임입니다. 이것은 서비스입니다. 자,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